성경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말씀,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지난주 말씀은 19절에서 100세가 된 아브라함에 대해서 또 태가 닫힌 죽은 것 같은 사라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즉, 불가능한 상황에서 가졌던 그 믿음, 오히려 우리 크리스찬들에겐 세상적으로 소망이 없을 때가 기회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이 할 수 없을 때, 사람이 할 수 있을 때는 하나님이 하는 거가 큰 의미가 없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현실과 상황과 조건을 그 위에 믿음을 세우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이 견고하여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러니까 소극적인 믿음으로는 의심하지 않는 것, 적극적인 믿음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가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생각해 봤고요. 그 다음에 약속의 성취를 믿었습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즉 말씀을 그대로 믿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현대 교회에서는 많은 교회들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믿지 않는 교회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목사님들은 가르쳐서 그렇죠. 그래서 현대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문자적으로 믿지 않고 의미적으로만 믿으려고 그러고, 성경이 뭐 수메르 문화에서 왔다, 또 어디 뭐 그 고대 근동 지역에서 왔다, 뭐 그러면서 성경의 의미만을 생각하고 문자적인 의미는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말씀을 그대로 믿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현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제 그래도 지금은 뭐 저나 여러분이나 아직까지는 우리가 옛날 가졌던 믿음이 그래도 그 뿌리가 남아있는 시대거든요. 그런데 조금만 더 지나가면 이제 저희 세대만 지나가도, 저희 아들 세대만 가도 아이들이 따르는 그 목사님들이 사실 굉장히 유명하지만 위험한 그러한 목사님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 말씀이 무너지면 결국 교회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에 와서는 일단 창세기부터 무시를 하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라고 시작을 해서 창조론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역사를 무너뜨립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역사가 역사가 아니다. 그것은 전설이다. 이렇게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으로의 시대 가운데서 앞으로 다음 세대에서는 이 말씀을 얼마나 붙잡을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불가능을 가능으로, 그 다음에 믿음, 그 다음에 약속을 믿는 그 믿음, 이 세 가지 의를 갖고 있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19, 18, 19, 20, 21절, 22절까지, 21절까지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거든요. 근데 그 의로 여겨진 그 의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의는 저나 여러분이나 율법 말고 율법 외에 있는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사도 바울께서 자꾸 아브라함 말고 얘기를 하냐, 우리가 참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 아브라함 말고 이야기를 할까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면 정말 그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더한 그러한 존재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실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그 유대인들에게 도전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아브라함 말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이야기를 듣는 유대인들은 이거 그냥 배워도 되나? 이거 말씀 믿어도 되나? 그 정도로 사실은 도전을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아브라함에게서 넘어가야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처럼 이 아브라함 안에서만 아주 그냥 높은 성벽을 쌓아놓고 그 아무도 들어오게 하지 못하고 그냥 이 아브라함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그래서 유대인들이요, 이 사도 12사도가 지난 다음부터 서서히 성경의 기록에서도 흔적이 나타납니다. 유대인 아닌 사람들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뭐 브리스길라, 아굴라, 뭐 유대인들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그 외국에 살던 유대인들, 그 다음에 디모데 같은 이제 혼혈들, 그리고 그 이후에 사도들의 제자들을 보면 이제 유대인들에게서 사실은 떠나가 버립니다. 유스틴이나 오리겐이나 그 초대교회 당시에 유명했던 그러한 교부들을 보면은요, 이미 유대인이 없어져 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은 이 아브라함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면 이 아브라함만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을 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계사, 교회사를 공부해 보면 사도시대 지나고 나서, 성경 지나고 나서는 유대인들의 이름이 교회 역사에 기록이 안 됩니다. 왜? 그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넘지를 못했어요. 그냥 아브라함만 안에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현대 교회의 숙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나, 우리 교회, 우리 전통, 우리 습관, 우리 관습, 이 돌파가 일어나지 않으면 또 우리 시대에 이 교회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시대에 유대인의 교회가 끝난 것처럼 우리 시대에 우리 교회가 끝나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다음 세대에게 넘겨줄 만큼 우리는 절대적 믿음을 가지고 이 아브라함만 위한 게 아니고 우리만 위한 게 아니고 이 믿음을 다음 세대에 넘겨줄 그러한 우리 믿음의 행동들을 일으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아브라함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 브릿지교회 안에, 그냥 우리 안에, 그냥 우리 그룹 안에, 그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걱정하는 건 지금 그거예요. 복음이 안 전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 안에만 머물러 있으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언제 의롭게 됐냐는 거죠? 율법은 나중에 생겼고 율법 생기기 전에 아브라함이 의롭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현대 교회들에서 정말 우리 브릿지 교회도 극복해야 되고 우리 현대 교회들도 극복해야 되고 여러분 자신들도 극복해야 되고 아브라함이 왜 의로워졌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극복해내지 않으면 그냥 우리 시대에, 우리 세대에서 교회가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시드니 교회들을 보면 좀 많이 걱정들을 많이 하죠. 시드니 교회들이 지금 이제 너무 많이 쇠락돼서 그냥 문 닫는 교회들이 그냥 부지기수로 생겨나고, 그나마 있는 교회들도 겨우 교회가 명맥만 유지되는 그러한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브라함 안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내 안에만. 우리는 이것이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돌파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건 계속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하는 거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과 함께 모든 세대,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의 전한 이 로마서 복음을 겨우 지키기만 하고 끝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24절에 말씀해 보시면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위하고 우리도 위하고, 뭐 유대인도 위하고 이방인도 위하고 로마 사람도 위하고 헬라 사람도 위하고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우리의 이 사역을 조금 더 확장해야 됩니다. 그냥 너무 그냥 어떤 그 내 안에 이 사로잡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브릿지교회는 이거를 빨리 극복을 해야 됩니다. 우리 브릿지교회뿐만 아니고 우리 한국 교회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거를 극복한 교회들이 성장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교회들은 성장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를 위한 거거든요, 복음은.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를 아울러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전체가 아우러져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러한 구원 계획은 유대인만 위한 것이 아니다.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 지경을 벗어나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그럼 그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 사람은 누구냐면 곧 우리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거죠. 그러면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여기 말씀해 보니까 믿음의 대상이 나오고 믿음의 내용이 나옵니다. 요 짧은 말씀 안에요. 믿음의 대상은 누구냐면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믿음의 내용은 뭐냐? 믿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을 생각할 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을 보면 참 신비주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저는 그 신비주의를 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됩니다. 왜 이해가 되냐면 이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떻게 신비주의자가 안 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을 믿는데 죽은 사람을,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을 믿는데, 좀 제가 표현이 좀 격했지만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을 우리가 어떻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 느껴져야 돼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 하도 많이 들어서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야기를 뭐 교회 1년에도 뭐 수십 번씩 듣다 보니 그것이 이제 우리 뭐 귀에 딱지가 져가지고 잘 들리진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실제로 우리 현실에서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우리의 믿음이 요 정도 가지고 되겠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비주의자가 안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 기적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크신 하나님이 유대인의 하나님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우리 브릿지교회 하나님만은 아니시라는 겁니다. 이 지경을 넓혀야 되고 이거를 깨부시고 돌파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계속 우리 안에 머물러 있어. 그냥 내 안에 머물러 있고 우리 안에 머물러 있고 그냥 내 현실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기적이라는 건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는데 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많은 정보들이 뭐 세계에서 이 서버에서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근데 그 정보들을 받으려면 우리가 이 전화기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서버에서 그 서버에 있는 것을 내가 받아보려면 전화기라는 게 있어야 돼요. 근데 전화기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정보가 있어도 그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뭐 컴퓨터나 이런 그 인터넷이 있어야 되겠죠. 어쨌거나 내가 볼 수 있는 뭐 컴퓨터 화면이든지 전화기든지 뭔가 있어야만 그것이 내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 정보들이 나에게 나타나는 거죠. 바로 믿음이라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모든 하시는 일과 이것들이 나타나는 게 마치 전화기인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그것이 이 땅에 보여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 믿음을 가졌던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진 겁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그 정보들이 전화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진 겁니다. 우리가 그거를 지금 생각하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믿음이 있을 때 나를 통하여 이 땅에 보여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사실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건 아니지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아브라함의 확립된 믿음, 바로 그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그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께서 로마 교회에 아주 결연하게 일어나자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믿는데 어떻게 지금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로마의 교인들에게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고 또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걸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겁니다. 돌파하자는 거예요. 우리 유대의 지경을 넘어서 저 이방 가운데로, 온 세계 가운데로, 온 세대 가운데로 가자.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25절 말씀을 합니다. 이 25절 말씀은 사실은 우리 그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자, 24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살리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사람이고, 그러면 예수님은 왜 죽으시고 왜 살아나셨냐? 그 말씀이 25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왜 죽으시고 예수님은 왜 살아나셨냐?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문법적으로 보면 내줌이 되고라는 말씀은 넘겨지다라는 의미로서 수동태 문장입니다. 수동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시켜졌다, 누군가 했다라는 거죠. 능동태가 아니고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 이것을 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주셨다라는 거죠. 왜? 그 이유는 예수님의 그 죽음의 목적은, 이유는 바로 우리의 범죄 때문에 라는 겁니다. 우리 죄 때문에 내줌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제거됐다, 그런 말씀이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건 이제 부활이죠. 역시 이것도 부활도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스스로가 살아나신 게 아니에요. 이것도 수동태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살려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려내셨냐라는 거죠. 왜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바로 그 이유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너무 많이 듣고 현대에 살면서 이 세상이 마치 천국 같다 보니까 이게 마음으로 그렇게 다가오는 말씀이 아니에요. 현대에 와서는. 근데 이게 이 사도 바울이 이것 때문에 사실은 유럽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몇 번 고린도후서에 보면 정말 수도 없이 죽을 뻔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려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이 말씀을 전하려고 그 고생을 하셨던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대 사람들은 왜 사셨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의를 주시려고 살리셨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 되고 이 신앙의 중심이 되어져야 되는 건데 너무 많이 듣고 이제는 귀에 정말 딱지가 앉아갖고 잘 안 들리나 봐요. 이 말씀은 그야말로 이 성경 전체의 주제입니다. 요 25절 말씀은, 예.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그 구원, 대속을 완성하신 겁니다. 그래서 25절 말씀은 대속교리, 구속교리죠. 구약 창세기부터 나오는 동물을 잡아들이는 그러한 그 제사의 대속 제사의 완성이 바로 25절 말씀에서 이제 정리가 돼서 완전히 그것을 요약한 구절이 바로 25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객관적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겁니다. 즉 그분의 죽음과 부활, 이 두 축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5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객관적으로 이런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완전한 구속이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속사적 입장에서 예수님의 죽음은 소극적으로 그 구원을 완성하신 겁니다. 이게 죽음은 우리의 죄를 제거하는 행위셨어요. 이건 소극적인 의미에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는 것이었다면 부활은 적극적인 측면에서 우리에게 의를 부여하시는 행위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역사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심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지 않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안에, 아브라함 안에만 갖고 있지 말고 이 아브라함을, 이 지경을 뛰어넘자. 그래서 이 복음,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요 온 인류를 구원해야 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자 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보내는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를 왜 배우고 로마서를 왜 읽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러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복음을 그냥 우리만 갖고 있어서는 안 된다. 그거를 우리가 내 마음속으로 정말 느껴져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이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다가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 이 두 가지 구원의 혜택이 정말 우리에게 완전하게 다가와야 되고 그 혜택을 누리셔야 돼요. 근데 현대 교회들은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없습니다. 이거 말고는 기독교의 본질이 이거예요. 이거 말고는 다른 거 가르치면 교회에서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이거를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조금 무겁게 말씀이 전해졌는데, 근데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이 들어서 그래요. 현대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되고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지, 우리도 아브라함 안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그냥 내 세대에 머물러 있다가 그냥 또 없어질 그러한 유대 기독교인들처럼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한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대인들이 아브라함 안에만 머물러 있다가 결국 그 교회 역사 가운데서 유대인들의 이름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들은 그냥 이 안에만 머물러 있는 성도들이 아니고 이 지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참으로 우리가 돌파되어지고 또 우리 교회가 돌파되어지고, 그래서 이 복음을 사도 바울이 온 유럽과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 복음을 이 세상 가운데 전파할 수 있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제 아브라함의 그러한 말씀 마지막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정말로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그 가능을 믿고 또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갔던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아브라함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을 넘어서 이제 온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우리 브릿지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제 교회가 많이 쇠락해져 가고 있는 이러한 시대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세상 학문과 또 진화론과 이런 것들 때문에 흔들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아버지 교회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그러한 능력의 도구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몇 해 전에 일어났던 아버지 시드니의 부흥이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교회마다 또 각 성도들마다 정말 이 뜨거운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다시 한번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12학년 학생들 또 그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귀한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교회 나와 또 간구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들으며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가지고 온 세상 가운데 전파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성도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